우리 현대미술관장님 한 번만 더 말씀드리는데, 이천십팔 년 이후에 현재까지 국립현대미술관에 약 사십 건의 기획전시회가 있었습니다.
예.
근데 보니까 참, 전체 참여, 참여 작가 중에서 해외 작가하고 또 서울 작가가 팔십일 퍼센트예요. 지역 작가 육 퍼센트입니다. 이건 뭐 서울 중심의 후진적 사고를 하시는 건지, 지방문화 육성에 관심이 없다든지, 또 문화의 지역 균형에는 관심이 없는 것인지, 또 어떻게 된 겁니까?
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저, 저, 어, 저, 어, <laughs> 제가 아, 중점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균형 감각이어가지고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하는 그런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.
무엇이 안 그래요? 아, 균형 감각은 있는데, 잠깐만요. 균형 감각은 있는데 서울 작가들만 했다.
아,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
뭐 어쨌든 지금 작가 중에서요, 칠십사 퍼센트가 지역에 거주합니다. 서울 중심으로 가는 건 이건 대단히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지역 작가 홀대하지 말고 현대미술관 기획전시회에 지역 작가 원로들 좀 전시 좀 시키세요.
맞습니다. 예.
예, 동의하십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, 그 편협성 드러내지 마시고, 화랑도 사십오 퍼센트가 지금 서울에 집중돼 있잖아요. 지역 작가 활동하기 정말 어렵습니다. 그리고 지역에서 문화예술 향수를 해야지. 그런 점을 각별히 생각해서 좀 관장님께서 그렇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저희 국립현대미술관, 죄송합니다만 지역을 돕기 위한 협력망 사업이라고 따로 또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저, 저 지역 원로 작가들도 전시시키고 그러시라고.
예, 예. 예.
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
최근에 작구 작가 중심의 덕수궁에서 한 전시는 다 지역 작가 중심으로 했습니다.
두고 보겠습니다. 예. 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